최근 단풍의 절정인데 다들 단풍 구경은 하셨나요? 저는 이래저래 바빠서 사진으로만 구경을 했네요. 단풍이 지기 전에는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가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애들이 이제 학생이 되다 보니 저희보다 더 바빠서 시간이 날지 모르겠네요. 거두절미하고 제 사연을 클릭하신 분들 무슨 이야기를 하려나 궁금하시죠? 사실 제가 남들에게 제 이야기를 하는 성격이 아니거든요. 그것도 그거지만 솔직히 제가 당한 일이 어처구니 없기도 하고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기 창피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우연히 사연 채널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동안 가슴속에 응어리로 남아있던 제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제 친구나 지인이라고 생각하고 시원하게 털어놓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적어 보낼 용기를 내게 됐습니다. 그래도 되겠죠? 그럼 제 가슴을 답답하게 했던 그 시절의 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성실하게 학창 시절을 보내고 대학을 졸업한 후에 공기업에 취업을 했어요. 거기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같은 회사 동료로만 생각했는데 그 사람과 제가 취미가 같다는 걸 우연히 알게 됐어요. 제가 점심시간에 컴퓨터로 자전거 구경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민영 씨도 자전거 좋아해요? 아, 네. 주말마다 혼자 자전거 타는 게 유일한 취미예요. 아, 그렇구나. 아, 저랑 취미가 같네요. 이 자전거 사려고요? 아, 그냥 구경 중이었어요. 그 이후로 그 사람과 자전거에 관해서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저 혼자만 하고 있는 취미 생활이었는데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과 이야기를 하니 정말 즐겁더라고요. 그 사람도 조심성이 많은 성격이라 저에게 돌진하지 않고 지켜보면서 관심 정도만 줘서 저도 편하게 그 사람과 가까워졌던 것 같습니다. 성격도 잘 맞고 대화도 잘 통해서 저희 둘은 주말에 가끔씩 같이 라이딩을 즐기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을 했습니다. 저희는 서로에 대한 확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회사분들에게 숨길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티를 낸 것도 아니어서 저희가 사귄 지 1년이 지날 무렵에 회사분들도 알게 되셨어요.
그 사람과 사귀면서 다른 문제는 없었는데 데이트를 하고 있으면 시어머니가 집안일 문제로 당시에는 남자친구였던 그 사람에게 자주 전화를 걸었어요. 전화를 끊으면 심각한 표정이 됐습니다. 무슨 일이야? 아니, 내 여동생이 최근에 결혼을 해서 임신을 했는데 매부랑 사이가 별로 안 좋은가 봐. 그래? 근데 그걸 왜 당신한테 말해? 내가 장남이고 아버지 돌아가신 후에는 나한테 의지를 많이 하셔서 어릴 때부터 시시콜콜하게 나한테 전화해서 화풀이 하시곤 그랬거든. 저는 항상 밝은 표정인 그 사람이 집에서 온 전화를 받으면 미간에 주름이 생길 정도로 심각한 표정이 돼서 걱정이 될 정도였습니다. 그럴 때면 일부러 손가락으로 그 사람의 미간을 눌러주며 제가 위로를 해주고는 했어요. 당신도 많이 부담되겠네. 동생도 결혼해서 독립했으면 알아서 살아야지. 너무 신경 쓰지 마. 한 귀로 듣고 넘겨. 으이그, 내가 우리 민영이 때문에 산다. 고마워. 그렇게 저희는 서로에게 숨기는 것 없이 연애를 했습니다. 회사에서 저희가 연애를 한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는 결혼을 언제 하냐고 추궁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난감하더라고요. 결혼을 할 생각은 있었지만 그게 언제일지는 저도 그 사람도 계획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람으로부터 청혼을 받게 됐어요. 저희가 가끔 자전거를 가지고 교외로 캠핑을 가기로 했거든요. 거기서 그 사람이 본인이 준비한 꽃다발과 편지, 그리고 반지를 줬습니다. 섬세한 사람이라서 거창하지는 않지만 제가 좋아할 만한 것들로 준비를 했더라고요. 텔레비전에서 청혼을 받으면 우는 모습을 보면서 좋은 날인데 왜 울까 싶었거든요. 근데 막상 제가 겪어보니 여러 가지 감정이 들면서 왈칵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아, 민영아, 왜 울어? 몰라. 기분이 이상해. 나랑 결혼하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지? 그 말에 제가 웃음이 터졌습니다. 아니야. 감동받아서 그런가 봐. 우리 같이 잘 살자. 그래, 민영아. 내가 잘할게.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약속하게 됐습니다. 사실 내심 걱정이 되기는 했거든요. 시어머니 될 분이 남편에게 많이 의지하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견례 자리에서 만난 시어머니는 예상과는 달리 그렇게 꽉 막히고 아들만 바라보는 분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게 다 연기였으리라고는 당시에는 상상도 못했죠. 우리 상현이가 사주를 보면 아내 운이 좋다고 나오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예쁘고 성실한 아이 만나게 된 거 보니까 사주가 딱 맞네. 그 말에 저희 부모님도 웃으시며 대꾸하셨습니다. <laughs> 그런가요? 민영이는 사주 안 봐도 남편 복이 있는 거 그냥 알겠네요. 상현이처럼 듬직한 남편감을 어디서 이렇게 잘 만났는지 감사합니다. 뭘요? 이렇게 예쁜 딸 키워주셔서 제가 더 감사하죠. 상현이가 어릴 때부터 경제관념이 남달라서 이 청약 통장도 만들고 열심히 붙더니 그 몇 년 전에는 아파트도 지 이름으로 하나 얻었잖아요. 준비된 남편감이기는 하죠. <laughs> 그 후로는 별 잡음 없이 저희 부모님과 잘 조율해서 예단 예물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결혼 날짜에 관한 건 시어머니가 아는 점쟁이에게 좋은 날을 받겠다고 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당시에 상견례 자리를 마치고 남편도 저에게 한숨을 내쉬며 솔직하게 고백하더라고요. 난 우리 엄마가 괜히 무례하게 굴까봐 걱정했는데 다행이다. 어머님 완전히 나이스 하시던데? 괜한 걱정했네. 사실 엄마가 나 결혼한다고 하니까 안 하면 안 되냐고 하더라고. 어머, 정말? 왜? 불안하다고 자꾸 그러시네. 어머님이 당신한테 의지를 많이 하셨구나. 그럴 수 있지. 응. 사실 나 어릴 때부터 얼른 장가가서 내 가정 꾸리고 싶었어. 아버지 사고로 돌아가신 후에 내 어깨의 짐이 너무 무거웠거든. 그래서 청약통장도 일찍 만든 거고. 뭐 다행히 당첨되고 나서 집 나와서 지내기는 했는데 뭐 여전히 엄마가 나한테 의지를 많이 하셔. 뭐 여동생도 사실 대학도 안 가고 네일 아트니 뭐니 배운다고 해서 내가 돈 다 대줬는데 그것도 제대로 못하고 그러다가 바로 사고 쳐서 결혼했거든. 이제 나랑 결혼하면 그런 짐 다 내려놔. 어머님 아까 보니까 당신 보낼 마음의 준비가 다 되신 것 같던데? 그런가? 나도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 내가 엄마랑 잘 이야기할게. 너한테까지 부담 주지 않아야 할 텐데. 안 그러실 거야. 하지만 그러시더라고요. 뭐 아무튼 그때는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예상하고 그 사람 하나 보고 결혼식을 진행했습니다.
회사분들의 축하도 많이 받고 행복한 예식을 치렀어요. 그런데 신우가 돌도 지나지 않은 아이를 안고 혼자서 예식장에 왔더라고요. 저보다 5살이나 어려서 얼굴도 앳된 신우가 아이를 낳아서 안고 있는 모습을 보니 그야말로 애가 애를 낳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 너무 귀여워요. 이름이 뭐예요? 지수예요. 지수야, 내가 외숙모야. 반가워. 언니, 애를 좋아하시나 봐요? 너무 귀엽네요. 근데 지수 아빠는 같이 안 왔어요? 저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얼굴 표정이 바뀌더니 저한테 짜증을 내더라고요. 아, 몰라요. 뭘 그런 걸 물어요, 진짜. 언니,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애 좀 봐주세요. 네? 지금요? 아, 네, 그러세요. 시누이는 신부 대기실에서 손님 맞이를 해야 하는 제 품에 아이를 안겨두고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정말 당혹스럽더라고요. 아이가 엄마가 없어서 불안하고 제 드레스가 불편했는지 울기 시작했습니다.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는데 제 친구 중에 아이를 낳은 친구가 인사를 하러 와서 아이를 안아줬어요. 너 속도 위반했니? 이 애는 뭐야? 아니야. 신우 아이인데 신우가 화장실 간다고 애를 맡기고 가서 왜 안 오지? 어머, 민영아, 네 신우 생각이 있는 거니? 아, 지금 예식 앞두고 있는 새 신부한테 이 갓난 애를 맡기고 간다는 게 말이 돼? 다른 사람들 있을 거 아니야. 많이 급했나 봐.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다른 친척들 있을 거 아니야. 야, 보아하니 만만치 않겠다. 나도 신우 때문에 고생해봐서 알잖니. 그런 거야? 아니야. 뭐 신우가 아직 어려서. 왔다. 신우는 30분이나 자리를 비운 후에 돌아와서는 도끼 눈을 뜨고 제 친구 품에서 아이를 빼앗아가며 소리를 꽥 지르더라고요. 언니, 애를 남의 손에 맡기면 어떡해요? 그 말에 저도 제 친구도 당황스러웠습니다. 어찌됐든 저도 남인 거 아닌가요? 신우 논리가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그리고는 쌩하니 나가버려서 저와 제 친구들은 좋은 날에 얼굴 붉힐 수 없어서 멋쩍게 쓴웃음만 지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그게 제 시집살이의 신호탄이 될 줄은 그땐 미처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치른 후에 저희는 신혼여행을 다녀왔어요. 회사도 같다 보니 남편과 저는 서로에게 의지가 많이 됐습니다. 출퇴근도 함께 했고요. 남편과의 사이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점점 좋기만 했어요. 회사는 같아도 부서는 달라서 하루 종일 붙어서 지내는 건 아니어서 서로 만나면 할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회사분들도 그렇게 저희를 보면 인꼬부부라고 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결혼하고 아이도 예상보다 일찍 갖게 됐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속이 울렁거리고 하루 종일 멀미를 하는 기분이라서 혹시나 싶어서 임신 테스트기를 해봤더니 두 줄이 뜨더라고요. 그날 점심시간에 남편과 함께 병원에 갔고 제가 임신 4주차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남편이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남편이 우니까 저도 따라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당신 왜 울어? 나 너무 좋아서 그렇지. 민영아. 의사 선생님, 그 남편으로서 제가 주의해야 할 점 있으면 다 말씀해 주세요. 남편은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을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니 믿음직스럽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임신 후에도 남편과 함께 태교를 하면서 회사에 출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입덧을 경험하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상당히 힘들고 고통스러워요. 저는 처음에는 음식을 보면 헛구역질이 나서 잘 먹지 못하다가 임신 3개월 차가 지나면서부터는 뭘 먹지 않으면 속이 울렁거려서 억지로라도 뭔가를 입에 넣어야 했습니다. 임신 중에 갑상선 기능 저하까지 와서 저는 결국 임신 5개월 차부터는 휴직계를 쓰고 집에서 머물게 됐어요. 그때부터 악몽이 시작됐습니다. 시어머니가 제가 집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부터는 VC에 들이닥치는 일이 잦아졌어요. 초반에는 제가 걱정돼서 오시는 줄 알았는데 점점 감시를 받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집에서 쉬다가도 저는 시어머니가 오면 긴장을 해야 했습니다. 누구세요? 누구긴 나야. 얼른 문 열어. 어머, 아가씨도 같이 오셨네요? 그날은 시누이가 아이도 데리고 시어머니와 함께 왔더라고요. 시누이는 제 물음에 고가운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왜요? 우리 오빠 집인데 내가 못 올 때 왔어요? 아니요, 연락이 없이 오셔서 그냥 반가워서 그렇죠. 지수도 왔구나. 안녕. 아직 돌도 안 지난 애한테 무슨 인사를 그렇게 해요? 애가 졌다고 유난이네? 그렇게 시누이는 미운 말만 골라서 하더라고요. 사람 민망하게 만드는 데는 도 같은 사람 같았습니다.
그리고 오자마자 저에게 또 아이를 맡기고 컴퓨터가 어디에 있는지 묻더라고요. 언니, 컴퓨터 어딨어요? 컴퓨터 저기 서재방에 가시면 있어요. 오빠가 비번 안 바꿨겠지? 저 잠깐 컴퓨터 좀 할게요. 지수 좀 봐주세요. 시누이는 저에게 아이를 맡기고 시어머니는 본인들 것만 사온 음료수를 마시며 저에게 신세 한탄을 시작했습니다. 요즘 일하기도 힘들고 너는 집에 쉬어서 좋겠다. 많이 힘드세요? 네 시누이가 요새 우리 집에 살잖니. 애 보기도 힘들고. 너 애 잘 본다? 열심히 공부했나 봐? 아, 네. 우리 씩씩이 태어나면 저도 육아하는 법을 알아야 하니까요. 지수가 참 순하네요. 그럼 네가 데려다가 키울래? 그 말에 저는 너무 황당하고 놀라서 대답했습니다. 네? 무슨 그런 말씀을... 농담이야. 네 시누이, 그 지수 엄마가 사실 별거 중이야. 그래서 우리 집에 얹혀 산 지 꽤 됐어. 네 남편은 모르는 일이니까 비밀로 하고. 아, 내가 답답해서 너한테 털어놓는 거야. 별거요? 어쩌다가... 뭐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는 거지. 그나저나 우리 지수도 일 좀 해야 할 텐데. 우리 지수가 제빵사 자격증이 있잖니. 그 빵가게에서도 몇 달 일을 해봤고. 내가 형편만 좋으면 그 프랑스로 유학을 보내는 건데. 아이, 그러지를 못해서. 아가씨가 제빵 자격증이 있었구나. 그래서 말인데 너희가 조금만 도와주면 안 되겠니? 나도 일하기 힘들고 네 신우랑 같이 디저트 가게를 한번 차려볼까 싶거든. 그 마카롱이라고 알지? 그거 한번 해볼까 해. 좋은 생각이네요. 근데 저희가 어떻게 도움을 드릴까요? 네 신우가 가게 봐둔 곳이 있다는데 거기 권리금이랑 보증금 정도만 보태주면 우리가 일해서 나중에 갚을게. 우리 뭐 그냥 돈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네 신우랑 내가 깡패도 아니고. 내가 일단 상현이한테는 미리 언지를 줬는데, 아, 애가 결혼 전에는 그냥 도와줬을 텐데 너랑 상의해본다고 하고 말이 없잖아. 혹시 네가 안 된다고 한 거니? 네? 아니에요. 저 이런 얘기 처음 듣는 거예요. 네가 눈치 주고 그런 거 아니여? 우리 아들이 그럴 리가 없는데. 아, 결혼하고 나서 통치 엄마랑 동생한테 연락도 없고 아주 매정해졌다니까.
제가 상현 씨랑 잘 상의해 볼게요, 어머니. 그래. 아, 속상하다. 우리 아들 내가 하는 말 그냥 듣고 넘기는 적이 없었는데 네가 좀 이야기 좀 잘해봐. 아, 그나저나 지수가 네 품이 편한가 보다. 어쩜 그렇게 때도 안 쓰고 잘 안겨있니? 저기 기저귀 가방에 그 분유통이랑 젖병 있으니까 네가 좀 타서 먹여봐. 시누이는 뭘 하는지 방에서 나올 생각을 하지 않고 저더러 애 분유를 타라고 하니 어쩔 수 없이 저는 연습하는 셈치고 미지근하게 물을 받아서 아이에게 먹였습니다. 그래도 애가 젖병을 쪽쪽 빠는 모습을 보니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웠습니다. 그렇게 반나절 동안 저는 아이를 돌봤고 방 안에 들어갔던 시누이는 몇 번의 괴성을 지르다가 저녁이 돼서 시어머니가 집에 가자는 말을 하고 나서야 방에서 나왔어요. 그리고는 그 다음 날까지 남편과 결정을 하라고 저에게 말하곤 남편이 오기 전에 가버렸습니다. 상현이랑 오늘까지 결단 내서 내일 좋은 소식 전해줘라. 우리 내일 또 올게. 간다. 네, 어머니. 아가씨, 지수야, 조심히 가세요. 시누이는 저를 돌아보지도 않고 인사 한마디 없이 쌩하니 나가버렸습니다. 시댁 식구들이 가고 나니 온몸에 기운이 쫙 빠지더라고요. 저는 허겁지겁 입에 고구마를 물고 남편 저녁밥을 차렸습니다. 잠시 후에 남편이 집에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저녁 식사를 함께 하면서 저는 그날 있던 일에 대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여보, 아가씨가 제빵사 자격증 있는 거 알고 있었어? 어? 난 처음 듣는 소린데? 언제 걔가 제빵 자격증을 땄대? 일도 몇 달 했다던데? 결혼하고 나서 한 건가? 오늘 어머니랑 아가씨 왔었거든. 나한테 연락도 없이 그냥 왔다고? 뭐래? 당신한테 말했다던데? 뭐 디저트 가게 차리시고 싶대. 이미 가게 할 자리도 아가씨가 다 봐놨다더라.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 아, 그거? 아, 난 안 해주려고 했지. 아니, 부담되잖아. 걔도 정신 차려야지. 아, 내가 언제까지 도와줘? 아가씨가 오늘도 컴퓨터로 뭘 열심히 알아보고 하는 모양이더라고. 뭐 지수 보니까 짠하더라. 어머니가 5천만 해달라고 하시는데 뭐 다 갚는다고. 그냥 해드리자. 저는 시누이가 별거 중이라는 사실은 비밀로 해달라는 말에 그 말은 하지 않고 남편에게 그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남편은 별로 탐탁치 않아 하더라고요. 아니, 우리 씩씩이도 곧 태어나는데 나 이제 엄마랑 내 동생한테 끌려다니고 싶지 않아. 아, 5천이 작은 돈도 아니고.